이 런타이거 이 새끼 일부러 뺐네 이런 다칠 거면 그냥 링 위에서 다치고 싶어요. 차라리. 다 이제 붙여야 해요. 이제 붙이기 좀 기다려야 돼.
아니 신발에 무슨 누가 본드를 붙여요?
이지부스트 협찬 기다리겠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신발 이거 까쳐 떼져가지고 한 거거든요.
저희는 진짜 이지부스트
아니 요새 MZ 세대들은 이렇게 신발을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나요?
네, 요즘 엔진 다시 사죠.
근데 어쩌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익숙한 장소입니다 여기는.
어, 원래 오늘 트랙 400m 인터벌 트랙을 뛰려고 했지만 비가 오는 이유로 저희가 트랙을 뛰지 못하는 상태여서 이제 대체로 이제 헬스장 금능역에 있는 W짐 제가 다니고 있는 헬스장에 왔고요. 오늘 웨이트 하면서 마이 마운틴으로 예, 가볍게 체력 운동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곰주먹 선수 데뷔 훈련이 헬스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원래 오늘 일단 비교 <laughs> 1번 double biceps <laughs> 그럼 바로 그냥 질 것 같긴 한데 아, 일단 오늘 비가 와서 트랙을 뛰려는 거를 어쩔 수 없이 예, 여기 왔고 저녁에 또 이제 또 MMA 훈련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일단 헬스장으로 왔습니다.
그 곰주먹 선수 워낙 몸이 좋으셔서 일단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따라가 보시죠.
마음
왜 오셨죠 근데?
또 운동해야죠.
아니 뭐 곰주먹 선수랑 요, 요 분이 싸우는데 왜, 왜 오셨죠?
저도 라이트급 월장할 수도 있잖아요.
대신 싸 다시 대신 싸우지 대신
제가 대신 뭐 잘 맞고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가시죠.
가보시죠.
어, 마이 마운틴 1분씩 번갈아 가면서 뛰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땀내는 건가요?
아, 일단 시작부터 조금 몸 풀면서 땀 내는 것도 맞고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아니면은
오늘 트랙 400m 인터벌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내일 날 맑- 맑아지면 다시 할 거고 지금부터 다섯 개예요.
그렇죠.
총 다섯 개.
아, 비 오는 날 운동하면 다치는데.
신발이 너무 불편해, 신발이.
아 신발이 좀 아, 그런
아, 잘 나오나요?
네.
잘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20초.
아직은 웃고 있는 그들.
지금 아, 첫 번째는 쉽죠. 이지.
저희가 질문 계속 시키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곰주먹 선수 상대로서 어떠신지 한마디. 무서워요.
이게 엄청 힘들죠. 이게 체력이 아니라 근력을 쓰는 거여서 오르막길이잖아요.
경사 35도에
5대 6. 어, 2분. 심장 박동이 빡빡빡 뛰기 시작할 거예요.
아직 30초인데요? 어이씨.
몸풀기, 몸풀기.
이영훈 선수는 요즘 또 유명한 게 있죠. 엉덩이.
엉영 영들 진짜
Hip up. 애플힙. <laughs> 요즘 또 hip up 잘 돼 있어요, 요즘.
아, 다리가 안 올라가요, 이제.
근데 벌써 이러시면 어떡해요.
그것이 54초, 4분 54초까지.
선수한테 질문 하나 해주십시오. 그래서
아, 저 기자들 질문 안 받습니다.
기자 아니에요, 선수.
아, 선수 질문도 안 받아요.
상대는?
다음 상대는?
곧? <laughs> 참 잘 뛰어요, 영훈이.
다들 말이 없어졌네요.
아, 아유,
아,
이제 네 개째 하니까 힘든가 보다, 이제.
죽겠습니다, 아주.
네, 못 믿어.
아, 힘들어.
아니, 매드카우 선수, 그 이번 시합 끝나고 바로 또 타이거 선수가 시합 준비시켜 주시는 것 같아요, 느낌이.
아, 영훈이 도와주었다. 제가, 제가 준비하는 것 같아요.
자, 20, 20초. 오케이.
아,
끝. 본 운동. 바로 등 운동. 아, 요번에. 아, 근데 제가 그 영상을 봤어요. 어, 요번에 그 올라왔잖아요, 치어리더.
아, 치어리더
근데 이제 주, 주먹이 형이 더 너무, 너무 자주 다친다고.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거야. 누가 봐도 나한테 악감정 없는데 그냥 던지는 말 있잖아요. 어떻게든 <laughs> 이슈를 만들고 싶어요.
아,
형, 저희는 이슈를 안 끌어도 사람들이 기대합니다. 쓸데없는 도발 안 하셔도 됩니다.
오.
진짜 둘이 개국공신, 개국공신 매치라.
예. 아, 그러니까 주먹이 형이 노력하는 게 보여요. 영훈이 형이 너무 잘 다쳐 이러길래.
아니, 근데 사람들 여론이 진짜 둘이 안 싸웠으면 좋겠다가 더 많아요.
아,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주먹이 형도 뭐 저거를 싫어서 싸우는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어차피 서로 싸워야 되고 어차피 만나야 돼. 저도 곰주먹한테, 곰주먹 형한테 뭐 악감정 없고 어, 어차피 서로 폐교회, 폐교회 멤버 있잖아요.
그쵸?
갔다가 페더로 내려와서 형이랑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네요, 우리 회귀 멤버. 어.
더몬스터즈 대결.
아니, 영훈이 형이에요, 형. <laughs> 영타이거의 빠따 비결입니다.
둘, 셋, 넷, 아홉, 열, 다섯 개. 하나, 둘. 바벨 로우 할 때, 등 운동 할 때 이제 스트랩을 끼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손 이거 악력 안 털리려고. 근데 최대한 저희는 악력을 안 털리려면 스트랩을 안 쓰고 하는 게 좋아요.
아.
그래야 전완근 힘이 세져요.
아.
그쵸? 그러니까 어쨌거나 바벨 로우 등 운동 당기지만 스트랩을 끼고 하면은 진짜 등 운동만 돼서 조금 도움이 덜 되는데 이렇게 맨손으로 하면은 이 무게를 손으로 잡고 있어야 되니까 여기도 훈련이 되네요, 악력. 예, 이해하셨죠?
음. 그러니까 MMA 선수들은 그런 것도 중요할 수 있겠네요.
그쵸? 근데 저는 스트랩 껴요, 평상시에. 오늘만 안 끼는 거예요.
추천은 그렇게 하지만 자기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그걸 왜 말한 거죠 도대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또, 또, 그랬어. 바벨 로우를 한다고 해서 태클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바벨 로우는 태클에 힘을 쓸 때 조금 더 도움을 받기 위한 운동이지 이걸 한다고 태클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바벨 로우 100개 한 거랑 태클 100개 한 건 당연히 태클 100개 한 게 더 잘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매드카우 선수 숫자는 세주셔야죠.
근데 원래 저는 제가 세요. 왠 줄 알아요? 주먹을 뻗을 때 남이 호흡을 뱉어주지 않잖아요. 이해하셨죠? 이거를 남이 해줘요? 똑같아요.
이영호 선수 참 말은 진짜 팩트만 잘해, 잘하네요.
하나,
그러니까 근데 이게 다 진짜인지 아닌지 아니 지금
둘, 하나, 하나, 둘.
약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호흡을 안 뱉고 주먹을 이렇게 뻗는데
아 더 더 더.
하나, 둘. 이렇게? 일단 들어가 빨리. 뭐해?
아, 걸렸네요. 하하.
놓치면 안 돼. 놓칠 수도 있어요. 이거 놓- 이제 손가락 털릴 때 됐으니까 놓치면 안 돼, 이제.
씨.
아, 허리 아프면 이거 끼세요, 벨트. 좋은 거 많아. 지금 뭐야, 자세 이거 뭐야, 허리. 네. 어, 제 생각도 극구히 제 생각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지금 저 태국 갔다 오고 그 시합 치료 끝나고 태국 갔다 오고 나서부터 계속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제 몸 관리하면서 훈련을 해왔었고 이게 다들 시합 잡힌다고 시합 잡혔을 때 딱 한 달 반에서 두 달을 더 빡세게 하거든요. 그러다 부상이 생깁니다. 저는 평상시에 더 열심히 그냥 항상 폼- 폼을 유지해 놓고 이제 시합 한 달, 시합 한 달 반 남았다. 그러면 그때서부터는 오히려 운동 강도를 조절하면서 내 컨디션에 맞게 준비를 해야지 갑자기 운동 비시즌 때 그냥 설렁설렁 하다가 잡 시합 잡혔다고 빡세게 하는 사람 있어요, 특히. 그러다가 다치거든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다쳐요. 그래서 저는 평상시에 항상 체력이나 이런 폼을 계속 유지해 놓고 시합이 잡혔을 때 조금 더 이제 컨디셔닝이랑 좀 더 이 전술적인 거 안 다치는 선 위주로 시합 준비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저는 몸이 약, 몸이 좀 약한 체질이에요. 그러니까 다치진 않는데 약한 체질이에요. 근력도 약하고 이런 퍼포먼스가 폭발력이 약하기 때문에 어, 시- 오히려 시합 한 달 남았을 때 이제 오전에는 웬만하면은 MMA도 하곤 하긴 하지만 좀 오전에는 이런 웨이트나 제 몸을 좀 균형 잡고 이런 훈련에 좀 집중하고 저녁에 이제 제가 몸이 풀리는데 오래 걸려서 저녁에 이제 조금 더 빡센 체력 운동이랑 MMA를 해요. 그러다 만약에 막 어 깝치다가 무릎 돌아가고 그러다가 부상 때문에 사람들이 아 이 런타이거 이 새끼 일부러 뺐네 이런 소리 듣고 싶지 않아서 다칠 거면 그냥 링 위에서 다치고 싶어요.
그쵸.
차라리.
자, 벼락치기는 안 한다.
네. 이거 강조해서 올려주세요, 무조건.
의미, 어.
저는 이, 저는 제 생각, 굳구이 이 생각이고.
근데 이게 모든 선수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저희 팀의 민우도 그렇고, 이제 저희 팀의 이제 생각이 우리가 비시즌 때 그렇게 해놔야 시합 때 빡세게 하면은 그렇게 해서 시합 링 위에서 10초 체력이 는다. 그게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10초밖에 안 늘어요, 고작. 세네 달을 노력해도 해도. 그래서 이제 꾸준하게 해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세 번째 운동은 이제 T-bar row인데 사실 이거는 T-bar row 꺼바로우는 형이 먹고 싶은 거고요.
뭐야? 꺼바, 꺼바로?
<laughs> T-bar row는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운동.
저는 크림새우.
보면은 그게 헬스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진짜.
크로스피터의 뭘 좀 더 형 해야죠.
이거, 이거를 너가 좀 더 해.
무슨 소리 하는 무슨 소리예요?
뭔 소리, 여기 다 폈습니다, 지금 이거. 이거 지금, 부정, 부정.
저 이거 할 줄 몰라요. 어떻게 하죠?
그냥 자꾸 땡기면 돼요. 네.
으씨!
여덟 개. 하나. 힘 빡 풀면 안 돼. 운동, 사람들이 미는 운동 해야 되냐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사실 미는 운동도 중요한데 땡기는 운동이 더 중요해요. 땡겨와야 돼요. 이렇게 몸을.
회수가 빨라야 된대요.
모르겠어요.
펀치, 펀치는 회수가 빨라야 된대요. 그래야 아프대요. 제가 이거 또 유튜브에서 또 어디서 싸움 독학 같은 거 봤거든요. Let's go!
뭐,
PJC!
뭐, 뭐 영어예요, 왜?
뽀송뽀송하네.
Let's go PJC 몰라요?
몰라.
파주 시티.
뭐, 화주 뭐요?
파주 시티. 예? 예영 씨 이거 맞나요?
영타이거 선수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이거, 이거 맞아요?
아, 진짜.
어떻게 해요?
발 여기다 올리세요.
아, 진짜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네.
자, 가만히 있어봐. 자, 힘 빼봐. 힘 빼요. 앞, 모아요.
아!
더 모아, 모아, 모아. 벌려요.
아, 어, 힘든데요?
그렇죠. 엉덩이, 바깥 엉덩이. 헬스 기구의 예우를 갖춰야 돼요.
덤벨 프레스 준비 완료.
아, 형, 장난하지 말고. 아, 진짜, 이, 이건 진짜.
늘 하던 무게.
그거는 격투기에 도움이 되나요? 아니면 곰주먹 선수랑 기자회견 할 때 도움이 되나요?
둘 다요. 둘 다 도움이 됩니다.
맞나요?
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아, 오늘 눈썹 다듬었는데 어때요? 오케이. 아, 눈썹 잘 다듬었어. 나중에 눈썹 문신샵이나 차릴까?
아, 근데 숄더 프레스를 누가 20kg, 격투기 선수 20kg 하는 거 맞, 맞나요?
곰주먹 형은 40으로 할걸요?
이렇게 낮은 무게 하는 사람들 질 수 없어요.
하빕도 봤어요? 웨이트 안 하는 거?
아, 대신 돌멩이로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전 맨몸 운동 많이 하잖아요.
잇몸 운동이 기본으로 베이스가 깔고 가야 되는 건 맞아요. 그 영따두는 뭐냐면, 네, 병일이 형한테 태교회 때 다운 두 번 나서 영따두고요.
SCP-091이랑 옛날에 다운 두 번.
그 헌터 형이 그러더라고요.
아,
영따두. 영따두. 그리고 곰주먹 형은 형한테 다운 두 번 해서 곰따두 두 번.
그래서 저희도 옐따두. 아, 맞아요.
영따두 대 곰따두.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안 해도 됩니다.
구독이라도 해주세요, 여러분.
구독이라도 제발.
제발요. 네, 여기는 우리 말랑카오 형의 고깃집 싹쓰리 김치 소뚜껑.
근데 왜 여기 앉아 있는 거죠?
저희 오늘 스폰서 대표님과 경기 전에 이제 또 식사 자리를 이제 하러 왔습니다.
아 이제 또 시합 전에 또 대표님들 인사드리려고요.
저는 시합 후입니다.
네, 운동.